자, 조금 더 앞으로 가요. 이 마이크, 저 마이크, 마이크. 자, 앞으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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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이제 공군생활 국동지, 간호생활 국동지 왼쪽으로 좀 빠져주시고, 자, 앞으로 쭉 당기세요. 이제 쭉 당기세요. 쭉. 자, 큰 깃발은 일단 좀 접어주시고 카메라 때문에 이쪽 옆으로 오시든지 옆으로 빠져보세요. 자, 그리고 뒤에 계속 당기세요. 자, 앞으로 쭉 오세요. 앞으로 쭉 오세요. 쭉 오세요. 쭉 오시고. 자, 동백 강화의 현수막 이쪽으로 오시고, ROTC 구국동지 회장님 어디 계세요? ROTC 구국동지 회장님, 네, 빨리 오세요. 요 단상에 올라오십시오. 자, 그 ROTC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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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시고 앞으로. 해병 구국동지회 회장님 빨리 올라오세요. 아, 올라오시고. 자, 서시고. 자, ROTC 서시고. 자, 먼저 ROTC 구국동지 회장님께서 한 말씀 하시고 해단식을 하시죠.
일곱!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72주년 우리 여보세요. 72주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땀을 흘리고 행진까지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내년에 200석 모두 달성합시다. 화이팅! ROTC 화이팅!
마이크 소리가 너무 작아요.
해병대여, 조국을 위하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대한민국 무적 해병이여, 일어나라! 구호합니다. 무적 해병! 무적 해병! 무적 해병! 무적 해병! 할렐루야!